술에 취한 대학생이 렌터카를 몰다 사고를 내 차에 타고 있던 학교 친구 3명이 숨지고 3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이른바 카 셰어링 앱을 이용해 차를 빌렸는데 이 앱이 음주운전엔 무방비였습니다. 문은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새벽 1시 충남 홍성군 국도 21호선 SUV 차량 한 대가 쏜살같이 내달립니다. 커브길을 직선으로 질주하던 차는 그대로 신호등을 들이받습니다. 차가 두 동강이 나면서 뒷좌석은 떨어져 나갔고 종이장처럼 구겨졌습니다. 이 사고로 뒷좌석에 타고 있던 23살 홍모 씨 등 대학생 3명이 숨지고 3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운전을 했던 대학생 연모 씨는 운전면허 취소 수준인 혈중 알코올 농도 0.101%의 만취 상태였습니다. 같은 대학 과 동기인 이들은 술을 마시다가 즉흥적으로 차를 빌렸습니다.
자취방에서 술을 마시다가 내포로 이렇게 23시경에 그냥 이렇게 한번 나가보자 해서 어플을 이용한 그 렌트를 요청을 합니다.
이들이 차를 빌린 카 셰어링 앱을 이용하면 렌터카 업체 직원과 대면하지 않고 스마트폰을 통해 스마트키를 받습니다. 때문에 운전자가 술에 취했어도 아무 문제 없이 차를 빌릴 수 있습니다.
이제 무인으로 이제 차량을 대여할 수 있게끔 만든 게 이제 car sharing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음주인 상태에서 이 차량을 이제 막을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
렌터카는 평소 학생들이 이용하기 편리하게 이렇게 대학 주차장에 대여섯 대씩 배치돼 있었습니다. 경찰은 운전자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동승자들의 음주운전 방조 여부와 카 셰어링 업체의 과실 여부를 따질 예정입니다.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.